안녕하세요, 사랑해중고차 설성재입니다. 네, 오늘도 가성비 좋은 차량 한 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오늘 저희 사랑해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독일의 가성비 정말 좋고 연비도 너무나도 좋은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사랑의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blue body를 가지고 있는 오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앞뒤 전체적으로 M범퍼를 달고 있고요. 카본 스포일러에 실내에도 카본 커버를 장착을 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 휠도 M 휠로 달아놔서 아주 멋스러운 드레스업을 마친 그런 차량인데요. 이 차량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에프 텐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공 디 X 드라이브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대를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십오 년식 이후에 신형 엔진으로 바뀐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입고 후 성능 점검 당시 앞쪽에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누유는 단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던 성능 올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판매 금액이 남아있겠죠. 저희 사랑의 중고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현재 천칠백칠십만 원이라는 이천만 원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랑의 중고차는 현재 준비되어 있는 차량 외에도 더 다양한 스펙 차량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다른 스펙 차량 궁금하다고 하시면 언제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본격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썬팅 전체적으로 아주 잘 붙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도 확인해 봤지만 어디 하나 들뜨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와이퍼 하단 쪽도 확인해 봤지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앞쪽 본넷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멋스러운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한껏 이 차량을 뽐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헤드라이트나 범퍼, kidney 그릴, 밑에 범퍼 하단 쪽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밑쪽에 스크래치도 현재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전면 쪽 옵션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헤드 워셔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앞쪽 휀다와 범퍼 간의 단차 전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깨끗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위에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 어디 하나 들뜬 것도 없고 사이드미러나 사이드미러 리피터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앞뒤 휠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타이어는 조금 아쉽습니다. 앞뒤 약 삼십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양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편입니다. 앞쪽 휀다와 범퍼 간의 단차 전혀 없고요. 이어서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상태도 양호합니다. 휠도 반대편과 동일하게 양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양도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누구나가 알고 누구나가 좋아하는 오 시리즈 지금 뒤태를 보고 계신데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카본 스포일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스러운 드레스업 맞춰놓은 상태고요. 위쪽에 지금 썬팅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열선에 의해서 지금 들뜸 현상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트렁크 lid, tail lamp, 범퍼 밑에 하단까지도 깨끗한 모습이고요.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듀얼 머플러로 멋스럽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레터링과 엠블럼 상태, 부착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뒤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위치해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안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power tailgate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손쉽게 조작 가능하시고요. 안쪽 트렁크 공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디 하나 보풀 난 곳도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 뒤쪽 마감재까지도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밑에 플로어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배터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 플로어 하단 쪽에 부식이 되거나 녹슨 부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드레스업을 마친 오 시리즈 차량을 한번 살펴봤는데 외관이 너무너무 예쁜 그런 모습이었고요. 바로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차량 실내입니다. 도어 트림부터 앞쪽 대시보드, 이어서 필러, 위에 천장, 마감재까지 어디 하나 제가 흠잡을 곳 없는 아주 완벽한 상태의 깨끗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연식이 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잔주름을 제외하고는 시트 상태 너무너무 양호한 모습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매트 같은 경우에는 코일 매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일, 이 단계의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비엠더블유만의 고질병, 네, 윈도우 버튼들 까짐 현상도 지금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이 열입니다. 이 열 가죽 상태는 아무래도 앞쪽보다는 사용감이 적다 보니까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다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앞쪽 마감재 같은 경우에도 발로 차서 쉽게 스크래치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뒷자리에도 삼 단계의 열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레일에서 소리가 나는지 아니면 되돌아오거나 되돌아가는지 꼭 한 번씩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 이 차량 아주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전면에 계기판 확인하시면 십사만 천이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아무런 경고 표시등 들어오지 않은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알피엠 게이지 또한 현재 고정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핸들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씌워 놓으시면서 관리를 잘 해 놓으셨고요. 제가 핸들 커버 안쪽까지 이렇게 봤지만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핸들 쪽 버튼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퀵 메뉴, 그 밖에 핸들 열선과 telescopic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운전석 정면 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엔 이씨엠 룸미러, 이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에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내비도 작동 잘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영상도 깨끗하고 주차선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공조기 버튼 밑으로 미디어 버튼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엠더블유의 고질병, 버튼 까짐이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버튼 까짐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이고요. 오디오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디오 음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공조기 버튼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dual full auto 에어컨입니다. 현재 히터와 에어컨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삼 단계의 열선 시트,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카본 커버를 씌워 놓으시면서 아주 멋스러운 드레스업을 한껏 더 이렇게 뽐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말 멋스럽게 잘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공조기 버튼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구 컵홀더와 십이 볼트 시거잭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경사로 밀림과 주차 센서 on off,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 오른쪽으로는 조그 다이얼이 달린 인포테인먼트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커버를 열게 되면요, 이렇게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재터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armrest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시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안쪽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실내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 전 차주분께서 얼마나 이 차량을 아끼면서 타셨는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듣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외만큼이나 엔진룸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엔진 사운드 또한 일정한 패턴의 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엔진 사운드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멋스럽게 디자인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다른 디자인의 오 시리즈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차량이 아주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스펙의 차량, 그 밖에 탁송 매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번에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이상 사랑해중고차 설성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